얘랑 제가 방금 두 번 밑줄 그은 거잖아요.
네.
얘 넷이 이 네 개랑 그 색깔도 지금 하나하나씩 다 색깔도 같고 색깔이 같아요. 그리고 위치도 똑같고 그러면 그 얘 안에 얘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.
아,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크대요. 향불을 다시 타오른다. 플러스 극에서 발생한 기체는 산소 기체이다. 왜냐면 그 뭐냐 다시 타오르면 산소가 연소시키는 물질, 이렇게 불을 연소시키잖아요.
네.
산소랑 결합하면 더 연소가 잘 되잖아요. 그래서 이 향불을 다시 갖다 댔을 때 다시 이렇게 타오르면 그 뭐냐 이 플러스극에서 발생한 기체가 산소라는 뜻이고 반대로 이렇게 타 이렇게 퍽 소리 내면서 이렇게 타면 그 수소라는 뜻이에요.
네.
그래서 결론은 플러스 극은 산소고 마이너스 극은 수소.
어, 선생님, 이 실험, 네.
그러면 수소 발생 네.